안녕하세요. djmax 리스펙트 V 맞나? 네, 이름도 모르겠네. 하여튼 디맥은 갓겜이니까.
얼마나 오랜 시간인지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. 저 파란 바다 너머 내게 손짓하는 너, 속삭이듯 얘기하는지 하얀 바람 내게 다가와 가슴 속에 묻어둔. 얼마나 오랜 시간인지 한참을 바라보고
패드를 새로 샀는데
내게 손짓
진동이
얘기하는지 다가와 가슴 속에 묻어둔 날 찾으라 하니 뜨거웠던 세상이 내게 한 걸음 다가올 때 조금 더 가까이 손을
듀얼쇼크 이렇게 진동이 약한가? 잠깐만, 왜 안 늘어나 속도가?
다가와 가슴 속에 묻어둔 날 찾으라 하니 뜨거웠던 세상이 내게 한 걸음 다가올 때 조금 더 가까이 손을 뻗어보지만 흩어지는 바람결에 아쉬운 마음 전해볼까. 다시 한번 데려다 줄 수 있는지
아, 엄지손가락 아파. 이걸 풀콤을 못해? 어서오세요. 세월이 참 빠르죠? <laughs> 아, 어차피. 어허. 아, 저도 못해요. 다 하면 늘더라고요.
자기 만족이 중요한 거예요. 저도 옛날처럼은 못하겠어요. 에헤. 올려. 그리고 듀얼쇼크로 처음 해보는데 풀스피드라니까 왼손이 너무 아파요. 아이씨. 엄지손가락이 너무 아파갖고 지금 적응을 좀 해야 될 거예요. 볼륨 괜찮아요? 역시 이게 쉬운 게 아니야, 말하면서 이거 어떻게 해? 키보드로 못해요, 저는. 이걸 PSP로 이걸 해가지고 <laughs> 키보드로 더 못해요. 놀랍게도. 어차피 앞으로도 패드 계속 필요하고 해서 듀얼쇼크 한번 샀어요. 좋긴 좋네요. 옛날 거 액박 패드가 좀 너무 연식이 오래돼서 뻑뻑하고 막 그랬는데 <laughs> 말하면서 채팅창 보면서 이건 진짜 채팅창을 볼 수가 없어요. 볼륨 괜찮은지 모르겠네. 왔어, 왔어. 왼쪽 엄지 왔어. 지날라고 그래. 후, 방송 소리를 최대로 키워야 된다고요? 그럼 안 되는데. 중간 정도로 해도 잘 나가는 게 목표인데. 다른 방에 비해서 많이 작은가? 이제 만콤보 넘어서 이제 틀리기 싫은데.
아, 근데, 잠깐만. 근데, 그거 아마 그걸 거예요. 네이버에서 그 대리구매해서 보내주는 게, 그 키를 보내주는 게 저거라던데? 외국에서 그 환치기로 사는 거라고? 5짜리에서 틀리면 좀 억울하지. <laughs> 다른 사람 방송하는 거 봤는데 진짜로 그게 있어. 치는 사람도 뮤직비디오 보고 싶은데 어렴풋이 보이는데 역시 패드 치면 100% 잘 나와. 아, 이렇게 쉬운 게 더, 이렇게 좀 노트 허전한 게 더 어려워요. 차라리 박자 맞춰서 딱딱 나오는 게 낫지. 운영무상. 채팅 보고 싶은데 잠깐만요. <laughs> 어서오세요, 야진님이시구나. 아이디만 봤어요. 채팅 내용 아직 못 봤어요. 이걸 이렇게 쉬운 걸 치면서도 볼 수가 없네. 아본보다는 <clears throat> 공식 사정 자료집이요? 그런 걸 왜 사죠? 프리콘의 공약집 사세요. 아, 이거 5짜리는 올콤 쳐놔야 되는데. 오늘 패드 새로 사서 이따가 모노도 살짝 맛보기 좀 해야지. 그 플스 버튼으로 바꾸는 것도 적용해놨거든요. 물론 적용하고 나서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. 어제 오랜만에 들어가서 디아 한 마리 잡았는데 갓게임이긴 한데 재밌더라고요. 오랜만에 하니까. 못해도 핑계도 되고 패드 바꿨다고 패드 핑계 대면 되니까. 제가 그 아본 나오기 전에 일반 베인은 한번 잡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될까? 원래 크리스마스 때 할 거 없으면 그거 하려고 했는데 패드가 전날 이분날에 올 줄 알았는데 패드가 26일날 왔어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방송 안 했죠. <laughs> 어차피 방송에서도 다들 밖에 나가시지 않았을라나?
이것 때문에요. 이것도 하려고. 이거는 풀스페드로 해야 돼요. 이게 듀쇼크이 작고 액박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십자키가 밑에 있는 것도 그렇고 커요. 액박 패드는. 안 되더라고요. 비비기가 십자키가. 리겜까지 하려면 어쩔 수 없이 듀쇼크로. 거의 이것 때문에 샀다고 봐야 되죠. 아니, 저 손 커요. 손 큰데 원래 PSP로 이걸 했었기 때문에 디맥을 지금 이 듀얼쇼크도 PSP에 비하면 커요. 네모 세모가 너무 멀어요. 이게 패드로 하려면 비벼야 되거든요. 비빈다는 표현을 아실려나? 빠르게 눌러야 될 때 딱딱이 아니라 그냥 엄지로 이렇게 버튼을 비벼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액박으로는. 아, 이거 한번 밥을 안 먹어서 힘은 없는데. 이게 이런 게 오히려 빠르고 어려워 보여도 그냥 손이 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이런 게 더 쉬워요. 고정된 패턴. 이 게임도 되게 신기한 그게 있거든요. 벽을 뚫고 딱 그 지나갈 때 그 쾌감, 아유, 큰일 날 뻔했네. 절대 죽어도 못 칠 것 같은, 와, 나 눈도 못 따라가겠다 막 그런 게 있는데 계속 그냥 하잖아요. 죽고 하고 죽고 하고 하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손이 쳐요. 난 생각을 안 했는데 손이 쳐요. 그럴 때 이제 뻑 가는 맛이. 디맥 아시는 분 이거 완전 근본곡. 이걸 올컴을 못 치네. 이제 아마 몬헌도 이제 더 잘해졌을걸요? 전에는 패드 때문에 좀, 패드가 좀 약간 갔었어요. 근데 아날로그 위치 바뀐 거 좀 적응 좀 해야 되고, 몬헌 자체를 하도 오래 쳤더니 어저께 잠깐 한 판 하니까 몸이 기억 안 하던데요, 몬헌은. <laughs> 간파가 안 돼요. 이거는 언젠가 S를 띄워야 되는 곡이다. 딱 10개? 10개면 할만한, 연습하면 가능할 거야. 하루 1톡 해야겠군.
네 맘을 탁해줘 꼭꼭꼭 내게 약속해줘.
어쩌면 모른 척 가버릴지 몰라. 나를 꼭 안아줘. 내게 약속해줘. 어쩌면 어쩌면 널 아는지 몰라. 오늘 뭔가 이상해. 자꾸 그렇게
아, 이거 힘든 노래다.
부끄러워.
어렵고 쉽고를 떠나서 힘들다.
사실은 나 좀 불안해. 매번 모른 척 할 수 없는 걸.
할 수 있어. 방송 버프로.
조금씩 나를 더 아껴줄래요? 지금은 내 모습 이대로 날 계속 사랑할 순 없나요?
이거 원래 아는 노래가 아니어가지고 리스펙트 신곡인 것 같은데.
내게 약속해줘. 어쩌면 어쩌면 널 아는지 몰라. 혹시 이런 내 맘 알까? 그대 앞에만 서면 떨리는 맘 자꾸 설레는 날 그대
다 왔어.
네 맘을 턱해줘. 내게 약속해줘. 어쩌면
아, 위험했어.
모른 척 가버릴지 몰라.
아, 다 했잖아. 어휴, 잠깐 여기가 너무 어렵다. 또 끊겼네. 아, 진짜. 모든 게임이 다 체력이 안 되네. 체력이 안 돼. 아, 엄지손가락이 못 쫓아. 왼쪽이 너무 힘들어. 뭐지? 내 손이 문제인가? 90, 아, 비슷하네. 이걸 S를 못 띄우네. 이거 왜 있는 거예요, 가운데 판때기? 나 이거 터치인 줄 알았는데 터치는 아닌 것 같고 그냥 start select를 이렇게 크게 해놓은 건가? 무슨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네. 패드는 이쁘게 얄쌍하게 잘 빠진 거. 월공 가자. 안 익숙한데? 큰일 났다. 내가 아침형 인간을 별로 안 좋아했었나?
정신 차려. 틀릴 뻔했어. 이거 판정이 그래도 되게 진짜 관대하다고 해야 되나? 대충 눌러도 인식돼서.
엄마의 짜증 섞인 외침 소리 너무 다시 시작하는 하루지만 날 감싸주는 하얀 햇살과 날 맑게 하는 푸른 바람에 마법에 걸려버린 내 맘 벌써 해지는 나는야 아침이야 누구에게나 푸른 하늘은 늘 같은 빛을 주고
진동 때문에 이거 꼼짝없이 모논 키면 바로 베이를 가야 되네. 제발. 아! 판정 관대하다고 했던 거 취소.
아침형인가 누구에게나 푸른 하늘은 늘 같은 빛을 주고 나는 걸. 생긴 것도 같은 널 기분 좋은 느낌 기대해봐 아주 조금은 다른 하루.
어? 안 하려고 자꾸 이럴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1패만 보고 끄면 된다고요? 할 거면은 모논 키면 이거 좀 적응해야죠. 이제 재활훈련도 좀 해야 될 때 됐기도 하고.